안녕하세요. 디럭스 버전 분철 후기입니다. 이거는 사실은 제가 분철 총대가 아니고 분철을 받은 거기도 하고 처음에는 영상을 만들 생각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음, 아무래도 좀 이래저래 생각이 <laughs> 많다 보니 이걸 좀 만들어 보면 좀 좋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만들게 됐습니다. 일단 디럭스 버전 처음에 십칠만 원 나왔을 때 약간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잘못 쓴 거, 일 잘못 쓴 거 같은데 고치면 되지 않을까요? 라고 했는데 찐으로 뭔가 뭐 가격 표기, 아이코 죄송해요. 이거는 제 편집 없이 그냥 갈게요. 가격 표기 오류라고 공지가 났고 이게 진짜든 아니든 어찌됐든 뭐 그렇게 하시겠다고 하니 믿고 가기로 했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미 마음이 상한 상황에서 사실 저는 어지간하면은 제가 늦게 들어온 팬이기도 하고 앨범을 전부 다 사려고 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이미 굉장히 좀 빈정이 상한 상태여서 뭘 더 사고 싶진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분철을 받기로 했고 분철자분한테 두 명 분철을 요청을 해가지고 승철이랑 정한이를 분철을 받았습니다. 일단 그래서 분철 품목이 오늘 왔고요. 이제 총대 분께서 되게 잘 포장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오신 거 기준으로 보면은 이렇게 개인 포토북이 한 개씩 있고요. 그리고 포카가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이제 구성품을 전부 다 분철해 주셔가지고 포카가 이렇게 하나씩 있고, 그 다음에 스티커, 스티커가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그리고 스티커, 그리고 키링이 요렇게 이렇게 키링이 하나씩 있습니다. 이게 끝이에요. <laughs> 그래서 더 사실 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뭔가 지금 왜 십칠만 원이었을까? 그리고 그러니까 원래 기획에서 십칠만 원의 기획이었다가 지금 칠만 원 돈으로 내려온 거는 어떻게 보면 더 많은 팬들이 이 디럭스 버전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변경이 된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보면은 사손을 감수하고 칠만 원으로 가격을 낮췄다라는 게 저는 솔직히 홍보 자료에서 좀 느껴졌거든요. 더 많은 팬들을 위해서 그 조금 더 누릴 수 있도록. 근데 사실은 모르겠어요. <laughs> 이게 들어가 있는 곡수도 어차피 똑같고 이거는 뭐 일반반이든 디어반이든 위버스반이든 다 항상 있는 똑같은 문제니까 더 이상 이야기를 하지 않을 건데 뭐 어찌됐든 들어가 있는 앨범 곡수도 똑같고 구성품만 달라진 상태에서 지금 이제 포카가 다른 거, 그러니까 포카가 다른 건 근데 솔직히 말해서 아무리 이제 우리 팬들이 포카의 노예라고 해도 포카가 다른 거는 솔직히 요새는 좀 너무 심해요. 그러니까 럭키 드로우도 너무 심하고 뭐 구성품마다 다른 포카로 더 많은 음반 판매량이 계속 생기는 것 자체가 솔직히 조금 스트레스긴 해요. 근데 뭐 이거는 뭐 만연한 문제니까, 그리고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는 저 같은 사람도 있으니까 어쩔 수 없으니 일단 포카는 넘어가기로 합시다. 그런데 이제 스티커, 저는 사실 이거 스티커랑 이거 디자인 되게 귀엽다고 생각해요. 여기 짜잔, 이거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스티커, 키링 귀여워요. 근데 이제 이것 때문에 디럭스 버전 가격이 높아진다라고 하면은 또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는 비싼 앨범을 이것 때문에 사고 싶은 건 아니거든요. 차라리 그러면 기획 의도부터 우리랑 같이 얘기를 하든가. 우리가 스티커랑 이렇게 캐릭터 스티커랑 키링을 준비하고 있는데 이거를 하면 이 디자이너와의 콜라보 등등의 문제로 인해서 앨범 가격이 비싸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 거니? 라고 물어보면 아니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아, 갑자기 좀 약간 짜증나네. <laughs> 근데 이제 근데 아 저는 그러니까 그리고 거꾸로 말하면 어 나는 이런 콜라보 너무 좋아. 나 이거 이런 거 해서 꼭 키링 다 모으고 싶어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취향의 문제이기도 하고 어, 모르겠어요 솔직히. 근데 저는 이제 어찌됐든 온 구성품에 대해서 불만 없으나 이게 처음에 십칠만 원이었다는 게 난 지금 아직도 너무 스트레스네. 뭐 아예 애초부터 가격대가 잘못 설정되었다 이러면 모르겠는데 이 모르겠어요. 제가 이해를 잘못했나요? 아무튼 초반에 저는 이제 그 기사를 보고는 아 이게 원래 설정된 가격이 십칠만 원이었다면 조금 문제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솔직히. 그리고 포토북이 이제 개인 포토북이 이렇게 멤버마다 하나씩 와요. 이제 뭐 내용 궁금하신 분도 있으실 테니. 근데 이제 대충 이렇게 넘겨드리면 사진은 예뻐요. 사진 예쁘고 저도 사진 되게 좋아하고, 그리고 인간적으로 톰 브라운에 대해서 그렇게 뭐 악감정도 없고 사실 여기 옷들 이뻐서 꽤 좋아합니다. 그거랑 별개로 이 디럭스 버전에는 각 멤버별 포토북이 한 권씩 들어가 있고 키링이 있고 스티커가 있는 게 옵션이라고 하고 가격대가 그렇게 설정된 것 치고는 페이지 수가 많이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어 뭐라 그래야 되지? 뭔가 막 엄청난 두께의 페이지 수를 자랑하는 포토북이 아니에요. 옆에서 이렇게 쓱 보시면 아시겠지만 얇어! 그런 거 치, 그래서 도대체 뭘까? 사실 모르겠어요. 사실은 이게 조금 진짜 아쉬웠던 게 이게 그냥 초반부터 칠만 원의 가격으로 나왔으면 저는 그 앨범을 샀을 거예요. 열세 명 전부를 소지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을 거고, 그리고 칠만 원의 가격대에 이 포토북과 이 스티커와 이 모든 게 다 포함이 돼 있는 상태였다면 난 너무 기뻤을 것 같아. 근데 어찌됐든 간에 한 여섯 시간을 십칠만 원으로 올라와 있었던 가격이었고, 그리고 기사 같은 데서 봤을 때 이게 원래는 십칠만 원에 형성된 가격이 맞으나 더 많은 분들이 디럭스를 누리기 위하여 조금 수정된 가격이다라고 이렇게 기사가 나온 걸 보고는, 그래요. 사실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넘어가고 싶은 마음도 반이 있고, 사실 애들은 이쁘잖아요. 애들 이쁘고 노래 좋고 이번 활동 너무 행복했고, 저는 비록 어딘가에 당첨이 되지 못해서 좀 더 화가 난 마음이 조금 더 있긴 하지만 뭐 모든 게 다 아름답게 끝나긴 했는데 좀 아쉽다. 이 모르겠어요. 조금 하, 뭐 이게 뭐 야 너는 통으로 산 건 아니잖아. 너도 분철을 받았잖아. 이러면 사실 할 말은 없어요. 근데 이제 왜 분철을 받게 됐을까에 대해서도 조금 더 생각을 해줄 수 있는 상황이면 좋겠다. 그리고 도대체 한국 음반계는 이런 식으로 가는 게 맞을까? 물론 이제 이 디럭스 버전은 앨범 카운트는 아마 포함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앨범 카운트는 아마 일반판만 들어가겠죠? 그렇게 치면은 사실은 어떻게 보면 소장판의 느낌이 더 강하고 앨범 공식 집계랑은 차이가 크게 없으니 뭐 말 그대로 앨범 성적보다는 좋게 말하면 팬들에게 주고자 하는 마음과 나쁘게 말하면 그냥 매출 구조를 <laughs> 매출을 늘리기 위한 마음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음 모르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는 이렇게 안 갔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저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너무 리스펙하는 거는 뭔가 잘못됐다고 했을 때 조금 이해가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수정해준 거. 그러니까 이게 모르겠어요. 어찌 됐든 간에 뭐 사람들이 뭐 놀리든 안 놀리든 빠른, 빠른, 빠른까지는 모르겠지만 어찌 됐든 깔끔한 사과와 가격의 수정이 이루어짐으로 인해서 그래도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이걸 사게 됐다. 그리고 뭐 그래도 아, 세븐틴 팬들이 호구였구나라는 이미지는 안 줄 수 있어서 그거는 되게 좋게 생각해요. 그리고 심지어 고맙게 좀 생각해요. 남들이 생각하기엔 이게 무슨 고마운 거야, 이 호구야 라고 할 수는 있지만 어쨌든 저는 고맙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조금 더, 앞으로 볼 날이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합리적이고 조금 더 아름다운 결과물이 나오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와, 이거를 나 어떻게 편집하지? 뭐 아무튼 간에 생각이 많아지는 하루네요. <laughs> 그래서 분철 후기로 시작했다가 약간 한탄으로 끝나긴 했는데 좀 더 우리 오래 볼 거니까, 계속 볼 거니까 잘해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럼 안녕.
뿅. 갈게. 잘 자.